안녕하십니까, 관장 홍성수입니다. 오늘로써 도장 인수운영 오 개월 차를 꽉 채웠습니다. 내일부터는 육 개월 차에 들어서는데요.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더 힘을 내서 아이들이 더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난 한 달 동안 프렌즈데이 행사와 아파트 게시판 광고를 통해서 복관 두 명, 신입관원 두 명을 확보했는데요. 어, 미약하나마 힘이 나고 있습니다. 그것에 연연하지 않고 제 도리를 다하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보내는 아이들의 좋은 지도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, 어, 신입관원이 들어왔을 때 저하고 서로 공감대를 형성해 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남겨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환절기입니다. 건강에 유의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팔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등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아니, 줄이 여기 왔을 때 넘기는 거야. 아, 너무 빨리 됐어, 너무 빨리 됐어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너무 이렇게 안 뛰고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뛰어도 돼?
이거 이것도
방방하게 뛰어도 돼. 아니. 괜찮아, 괜찮아. 중심, 중심 잘 잡고.
어, 한도 나.
다섯, 여섯, 아. 강제로. One, two, 오, 완전 어렵고, 나가, 나, 나. One, two, one, two, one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. 잘했어.
아! 아, 진짜? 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빼.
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. 그러면 팔십 퍼센트 좋아하는 거야, 이거? 미쳤어? 마이너스. 현재 현재 마이너스.
왜 건지 피했습니다. 왜 건지. 아, 못 잡았어.
가자! 아, 좋아, 좋아. 받아라, 이주원! 이주원! 페이크! 와! 방해꾼 뭐야? 얘 방해꾼 뭐야? 뭐야? 방해꾼 뭐야? 아, 반장님 트런 좀 하지 말고 나와요. 진짜.